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아, 오늘도 우리 아, 날기새 스쿨 잊지 않고 찾아와줘서 고맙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조금 긴 말씀인데 어, 그냥 잘 들어봐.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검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부복하고 저희를 데리고 나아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이까 하거늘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사이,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기고 자기와 그 권속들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저희를 데리고 가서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미신을 믿는 사람들 있잖아. 무당 찾아가고 점쟁이 찾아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그들은 운명과 팔자를 믿어. 아, 그걸 다시 말하면 인생을 집을 짓는 건축에 비유한다면 운명과 팔자를 믿는다는 것은 자기들이 믿는 신이 자기들의 살 집을 이미 정해줬다는 거야. 넌 이 집 가서 살아. 넌 저 집 가서 살아. 자기 마음대로 집을 짓지 못한다는 거야. 집은 운명이라는 거야. 그런데 그래서 그 집이 마음에 안 들면 굿을 하고 제사를 하고 그래서 신의 마음을 풀어가지고 집을 좀 바꿔주세요. 나 저 집 가서 살고 싶어요. 그게 이제 미신적인 행위거든. 그것을 저들은 운명을 바꾼다, 팔자를 고친다, 그런 말로 써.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운명과 팔자가 없어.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묶어두지 않으셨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와 능력을 주셨어. 그리고 어, 자, 인생의 집을 하나님, 넌 여기서 살아, 넌 저기서 살아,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집을 내가 한번 마음껏 잘 지어보거라.
내가 너한테 내 인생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자유와 또 잘 지을 수 있는 능력을 줄게. 그러니까 한번 내 인생의 집을 내 마음껏 잘 지어보거라. 그러다 실수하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다시 계속 기회를 줄 테니까 잘못하면 또 회개하고 고치고 그리고 지으면 돼. 이게 굉장히 미신과 우리 기독교 신앙의 차이야. 그래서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환경의 지배를 받아. 그래서 좋은 환경에서 살지만 그렇지 않은 환경이면 못 살아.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아. 전 마음에 안 들면 고치면 되거든. 더 좋은 집으로 만들면 되거든. 그래서 도전하고 극복하고 환경을 바꾸는 사람들이지 환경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야. 환경을 바꿔주세요. 이건 미신을 섬기는 사람이고, 하나님, 제가 제 환경을 바꿀 수 있도록 저에게 자유와 능력을 주세요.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제 인생의 집을 잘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아, 기독교인이야. 그래서 할아버지가 얘기했잖아. 아, 예수 믿는 사람들 환경의 지배를 안 받는다고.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이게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거야. 아, 궁궐에 살면 좋죠. 그래, 초막에 살아도 괜찮아요. 왜? 내가 잘 살아나갈 수 있으니까. 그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아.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았는데도 원망하지 않아. 그런 일에 얽매이지 않거든. 깊은 옥에 갇혔는데도 하나님을 찬양했어. 그랬더니 성경에 보니까 죄수들이 듣더라 그랬어. 그러니까 신기한 걸 본 거야. 야, 감옥에서 노래 부르는 사람이 어딨냐. 미치기 전에야, 그지? 너무 힘들어서 정신이 미치기 전에야 어떻게 감옥에서 찬송을 해. 원망하고 불평하고 신음소리 내고 그러고 있을 텐데, 그래서 깜짝 놀라서 듣는 거야. 저 사람들 어떻게 된 사람인데 감옥에서 찬송을 부르냐. 그런데 그 찬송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옥문을 열어주셨어. 그런데도 도망 안 갔어. 뭐 그게 별로 꼭 도망가야만 산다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 근데 옥문이 열린 걸 보고 그 죄수가 놀래서 자결하려고 그랬어. 왜냐하면 죄수들 다 놓치면 자기 어차피 죽을 테니까. 그래서 무서워서 자결하려고 그럴 때 바울과 실라가 더, 어, 그러지 말아라. 우리 도망 안 갔다. 이때 이 사람이 놀란 거야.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다 있냐. 옥문이 열렸는데도 도망도 안 가냐. 옥문 그 안에서 어떻게 찬송을 부르냐. 그래서 묻는 말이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얻으리까 라고 하는 말이 뭔 줄 알아? 어떻게 하면 나도 당신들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삶의 능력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때 아주 바울과 실라가 근사한 얘기를 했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그 말에 그 죄수가 자기 집에 데려다가 씻긴 거, 맞은 거 다 씻겨주고 음식 차려서 대접하고 그 자리에서 세례받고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 얻었다는 얘기거든.
너희들도 이제 살다 보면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어. 삶이 잔잔할 때도 있고 큰 풍파를 만날 때도 있어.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환경보다 강한 거야. 흔들리지 않아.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이런 능력을 갖게 될 때 세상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환경에서도 저렇게 찬송을 부르고 어, 불안하지 않고 저러고 살 수 있지? 그래서 우리한테 물을 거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너희처럼 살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면 좋겠다. 알았지? 요 며칠 할아버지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반복하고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고난보다도 강해. 그래서 고난이 없어서 어, 잘 사는 게 아니야. 고난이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있는데 고난을 개의치 않고 뚫고 나가는 거야. 왜? 믿음은 고난보다 강하거든. 그래서 세상을 지배하는 거야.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능력인데 너희들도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 이겨서 어떤 환경에서도 찬송하고 어떤 환경에서도 평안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좋은 환경에서는 잘 살지만 환경이 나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이렇게 해서 못 삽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높은 산이든지 거친 들이든지 초막이든지 궁궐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옥중에서도 찬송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죄수들과 간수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당신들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도 구원을 얻겠습니까? 할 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담대히 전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뻗쳐나갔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도 그와 같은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우리 어린이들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아버지는 요즘 좀 신나. <laughs> 너희들에게 이렇게 어려운 얘기를 매일 한다는 게 할아버지는 좀 재밌어. 할아버지는 너희들이 이거 다 알아듣는다고 생각하거든. 너희들이 너희들 나이 때 이 말씀을 알아듣고 이 말씀을 이해하면 너희들의 삶에 큰 무기를 어려서부터 갖게 되는 거야. 너희들 끝까지 할아버지하고 날기새 같이 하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세상을 이기는 강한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란다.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